한라산을 500여 번 오르며 백록담을 300여 번 오르는 산행을 했습니다. 오늘은 섬의 북쪽 끝바다 영주 12경 중 제12경인 용연야범이 모습이 있는 취병담 바다못에 손을 담그고 제주시를 가로질러 1100도로에 들어 어리목 윗세오름 백록담 남벽 돈내코로 산을 내려와 516도로에 들어 서귀포시를 가로질러 영주 12경의 제4경인 정방하폭 바닷물에 손을 담그는 섬행을 하려고 합니다. 산을 오르니 산행이고 섬을 걸으니 섬행입니다. 오늘이 여름의 끝무렵, 처서가 이틀 지난 8월 25일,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50분입니다. 잠시 후 취병담 바위 틈에 솟는 용천수에 손을 담그고 3시부터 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라산의 북쪽 제주시에서 가장 큰 하천이 지금 바라보는 한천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이 한천의 끝을 취병담이라 했습니다. 이 취병담 바다못에 달밤에 배를 띄워 시를 읊고 풍류를 즐기는 모습이 아름다워 추사 김정희 선생의 애제자 매계 이한우는 이곳을 용연야범이라 했습니다. 취병담 바다못에 손을 담그고 제주국제공항 동쪽 끝 월송로 사길에 들어 도령마루 동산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여를 걸어 노형 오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남쪽 방향으로 걸어가면 1100도로 어리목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시 연동 신제주에서 한라산을 가로질러 중문으로 넘어가는 1100도로라 불리는 1139번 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4시 35분이 조금 모자랍니다. 제주시 내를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애조로와 1100도로가 만나는 노형 교차로에 도착했습니다. 밤하늘의 별빛과 금음달이 너무 아름다워. 오늘이 7월 28일입니다.
환갑이 지난 지 두서너 해가 되는데 지금까지 저런 그믐달은 처음 봅니다. 지금 시간이 5시 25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7월 28일에 그믐달이 여명의 빛에 달빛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습니다. 삼나무 숲 사이로 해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좀 오랫동안 쉬다가 다시 길을 걸어야겠습니다. 앞으로 300m만 걸으면 어리목 코스로 들어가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지금 이곳이 해발 900이잖아요. 지금 시간이 7시 45분이 조금 지나갑니다. 해발 0포인트 취병담 바닷물에 손을 담그고 16.7km를 걸어가지고 해발 900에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한 500m만 걸으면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가 있는 어리목 탐방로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이 한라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가 있는 어리목 광장입니다. 8시경에 이곳에 도착하리라 마음을 먹었는데 지금 시간이 아침 8시가 조금 모자랍니다. 앞에 보이는 오름이 어승생악입니다. 이곳에서 등산화를 벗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한 후 어리목 탐방로로 윗세 오름을 오르겠습니다. 8시 50분에 탐방로에 들어 이곳까지 1.1km를 걸어왔습니다. 앞으로 1.3km만 더 걸으면 숲지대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사제비 동산까지 가면은 사방이 확 트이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1시간여를 걸어가지고 숲지대를 완전히 벗어나 사제비 동산에 도착했습니다. 보세요. 한라산은 벌써 가을이잖아요. 이 억새는 무태 억새와 좀 다르지 않습니까?
봄과 여름은 뭇에서 산으로 오르고, 이곳에서 물을 충분히 보충해서 다시 산을 오르겠습니다. 와, 조릿대를 다 비워냅니다. 조릿대를 다 비워내면 생태계가 빨리 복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 억새들 보세요. 한라산은 완전히 중추 가을입니다. 가을과 겨울은 산에서 뭇으로 내려갑니다. 산은 가을인데 뭇은 아직 여름인 계절. 아침 저녁으로 가을인데 한낮은 아직 여름인 계절의 이름이 무언 줄 아십니까? 그 계절의 이름이 가여을입니다. 계절에 투정 부리는 사람에게는 여름과 겨울밖에 없고, 계절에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계절에 찬사를 보내는 사람에게는 여덟 계절이 있는 겁니다. 겨울 속에 봄이 있고, 봄 속에 여름이 있고, 늦은 여름 속에 가을이 있고, 늦은 가을 속에 겨울이 있는 겁니다. 백록담의 서북벽의 모습이 보입니다. 저는 여름인 뭇을 올라 가을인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계절은 이처럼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계절이 계절을 낳고 계절 속에 숨습니다. 한라산의 가을입니다. 윗세 오름 삼형제가 한라산 서북벽으로 나란히 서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오름을 통틀어 윗세 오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윗세 오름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조금 전 해발 1700이라는 표지색이 세워 있는 곳이 영실 코스와 어리목 코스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백록담의 모습이 너무나 선명하지 않습니까? 한라산의 높이는 1950m라고 하지만 정확한 높이는 1947.269m입니다. 지금부터는 하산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는 한라산 북쪽을 완전히 돌아 가지고 남쪽을 내려왔습니다. 저 멀리 강정 해군기지가 보이고 법환리 앞에 떠있는 범섬의 모습이 보이고 산방산의 모습과 가파도의 모습, 국토의 최남단 마라도의 모습이 보입니다. 한라산 백록담의 남벽이 참으로 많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너져 내린 바위의 부분이 하얗게 보이잖아요. 지금 바라보는 바위는 점성이 강한 조면암의 바위의 모습입니다. 점성이 강한 용암이 멀리 흐르지 못하고 가까이에서 굳어가지고 산방산처럼 종 모양을 만든 모습입니다. 한라산 백록담은 서북벽과 남쪽으로는 조면암의 용암이 폭발을 했고 동쪽으로는 점성이 묽은 현무암의 용암이 폭발을 했습니다. 구상나무 솔향을 맡으며 구상나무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한라산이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구상나무의 숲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록담 남벽의 모습입니다. 한라산 남벽 분기점을 벗어나 가지고 평괴 대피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돈내코까지 6.7km가 남았습니다. 평괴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평, 넓은 들, 괴, 바위 그늘을 뜻하는 평괴 대피소입니다.
돈내코 탐방로 입구까지는 5.3km가 남았습니다. 한라산의 가을 햇살이 너무 따가워 고생을 했는데 숲속에 드니 시원하네요. 둔비 바위의 모습이 보입니다. 돌의 모습이 두부 같다 그래서 제주어 둔비바위라 그럽니다. 살체 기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니까 탐방로 입구까지는 4km가 남았거든요. 산을 다 내려왔습니다. 오른쪽에 범섬의 모습이 보이고 서귀포 앞바다의 문섬, 왼쪽에 숲섬, 숲섬 옆에 제지기 오름, 제지기 오름 먼 왼쪽에 지기도의 모습이 보입니다. 서귀포 앞바다가 이렇게 가까이 보이는 것은 한라산의 중심 남쪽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돈내코 탐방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3시 10분이 조금 지났습니다. 아침 새벽 3시에 출발한 섬행이 12시간을 걸어가지고 32.5km를 걸었습니다. 걸음걸이는 49,996보를 걸었네요. 돈내코 탐방로 입구의 표고가 해발 450m입니다. 아침에 제주시에서 어리목 탐방로 입구까지 해발 930m를 오르며 18km를 걸었으니 이곳에서 한 10km 정도만 걸으면 정방폭포에 도착하지 않을까요? 아직도 무태억새는 여름의 끝을 붙잡고 있습니다. 발바닥이 뜨거워 가지고 도저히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앉아 가지고 발바닥을 좀 식힌 다음에 다시 길을 걷겠습니다. 300m를 걸으면 516도로에 도착합니다. 서귀포 산업과학고등학교의 모습입니다. 516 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산악인 오희준 추모탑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섬의 모습이 보이고 서귀포 카로테의 모습이 보입니다. 정방폭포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40여 년 전 해병대 현역 시절 완전무장 40km 야간 강행군을 할 때 새벽에 부대가 가까워 오면 곤조가를 부르며 악으로 깡으로 부대에 도착했던 기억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 시간이 6시 5분이 조금 지났습니다. 관람 시간이 5시 40분까지라 가지고 정방폭포에는 내려가지 못하고 주차장에서 정방폭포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42km 63,764보를 걸었습니다. 잠시 후 소정방폭포 바닷물에 손을 담그고 섬행을 마치겠습니다.